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 무대, 틀, 구조 속에 우리가 놓여 있다는 부분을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위에 있는 권세에 순복하라 하는 것이죠. 세상은 다만 권력 싸움밖에 어떤 목적과 의미를 부여할 데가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려 하시며 복주려 하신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고 그런 역사관과 운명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네가 놓여있는 정황과 구조 속에서 네 역할, 네 자리를 지키라. 그래서 국세도 바치고 지방세도 바쳐라 하는 데까지 왔죠. 그러한 커다란 구조, 틀, 무대 같은 것들을 제가 다 이렇게 묶어서 context라는 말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Context는 이거보다는 작게 문맥, 정황 등에 쓰이는 단어이지만 저희 말을 아직 못 만들어서 적당한 단어를 못 찾아서 제가 그렇게 context와 텍스트 이렇게 둘로 나눠서 쓰고 있습니다. 아, context를 두려워 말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context를 텍스트로 오해하지 말라 이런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 우리만이 텍스트입니다. 아, 우리는 현실적으로 이 우리가 몸담고 있는 시대, 사회, 조건 이런 것들이 다 사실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조건들을 예수를 믿고 거룩한 목적을 부여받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개선해 주지 않는다는 것을 깊이 깊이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식으로 얘기하자면 이렇게 거룩하고 중요한 사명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보잘것없는 지위와 무력한 역할을 맡기시는 현실이 그 이해가 안 되고 어, 너무 작다, 그런 불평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얘기지요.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은 우리 잘 아는 구절이니까 외워보지요. 제가 음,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제자도에 관한 예수님의 유명한 어, 요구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라는 존재와 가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하자면 권력을 가지거나 스스로를 증명할 어떤 재주를 가지거나 또는 좀 심하게 나가서 벨도 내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자기 부인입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context 속에 넣어 놓으신답니다. 여기가 어렵죠. 중요한 임무를 맡았으니 중요한 지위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 자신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당시대 아무런 지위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앞서 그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은 저 광야에 외치는 소리입니다. 존재도 신분도 아니고 그저 다만 소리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 이렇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이 context 속에 있습니다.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죽어 나갈 것입니다. 죽음의 길을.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죽어버리면 그만인 인생을 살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context 속에서 가지고 있는 지위와 역할입니다. 아, 뭐 당연히 아멘은 안 하시겠죠. <laughs> 그걸 모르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얘기한 건 여러분 모두에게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매주 와서 이건 억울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이걸 개선하고 희망에 찬 어떤 답을 얻어가려고 매일 와서 매일 그 얼굴로 왔다가 그 얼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건 여러분이 그렇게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한 번도 그 약속을 한 적이 없는데 성경이 한 약속이 뭔지는 모르고 아, 진심, 선, 종교, 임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은 그 암묵적으로 자신들의 안심과 자존심을 채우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는 못한다. 그것이 예수의 십자가 죽음입니다. 그러니 우리 잘 아는 시편 구십 편을 보시면 시편에 있는 유일한 모세의 기도문입니다. 이런 기도가 실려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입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게 도대체 무슨, 무슨 기도, 무슨 고백, 무슨 탄식일까요? 모세는 백이십 살을 삽니다. 사십 년은 바로의 궁에서 길리워지고 그 다음 사십 년은 도망가 미디안 광야에서 그죠? 세월을 보내고 그죠? 그렇게 한 줌 재로 어, 어, 늙어가지요. 팔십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 사십 년 동안 잘 하시는 대로 바로 앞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홍해를 가르며 반석에서 물을 내며 하나님이 붙드시는 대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호렙산에서 율법을 받고 그리고 저들의 불순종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며 다 죽습니다.
그 배경을 가진 기도지요. 얼마나 인생은 짧습니까? 얼마나 인생은 못났습니까? 우리의 죄가 주 앞에 있고 주의 분노에 일식간에 다 죽어버리는 참으로 헛된 못난 인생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 기도문은 그렇게 읽고 듣는 것 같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못난 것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베푸셨습니다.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내셨습니다. 호렙에서 만나셨고 만나를 먹여 이 사십 년 동안 네 발이 부르지 아니하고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 그것 보이셨습니다. 그런 기도지요. 이스라엘은 실패했습니다. 저들의 실패는 다만 실패일까요? 저들의 못난, 못난 것은 다만 못난 것일까요? 거기 얼마나 많은 것이 담겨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오래 참으심과 못난 인생을 향하여 퍼부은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능력으로 그들의 생애를 모든 인류에게, 모든 후손들에게 유익으로 남기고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둥실 솟아나는 하나님의 자기, 자기 본문은 이 못난 것 속에서 얼마나 크던가요? 우리의 죽어가는 인생과 우리의 못나고 너무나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는 인생 속에 하나님이 본문을 담으시겠답니다. 세상은 본문을 못 담죠. 마치 담아 보이죠. 문학을 보면 거기 거기 곤혹이 있고 도전이 있고 절망이 있고 사색이 있고 감동이 있고 무슨 깊고 깊은 뭐가 있습니다. 예술을 보아도 그렇고 철학을 보아도 깊은 인간의 고뇌와 깊이를 알 수 없는 어떤 어떤 그, 그, 그 어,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긴 본문이 없습니다. 왜요? 본문이란 죽음을 극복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죽음에 다 굴복할 수밖에 없으면 무슨 사치를 하든 무슨 깊이를 가지든 그것은 그저 그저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기독교만 본문을 가집니다. 부활을, 용서를, 회복을, 승리를, 영광을, 영생을 얘기하죠. 그걸 하나님이 우리 인생 속에 담으시겠답니다.
우린 그걸 모릅니다. 그러니까 자꾸 context 싸움을 하죠. 이사야 오십삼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죠. 메시아는 이렇게 임할 것이다. 그 모습은 참으로 놀라워서 시작이 이랬습니다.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네게 나타났느냐? 그런 자라나기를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예수입니다. 예수 안에 하나님이 뭘 담았죠? 세상 죄를 씻으시며 죽음으로 끝날 인생을 부활로 승리케 하시며 하나님을 떠난 폐허된 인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찾아오사 우리와 화목하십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며 우리는 그의 자식이 됩니다. 예수가 그걸 만드십니다. 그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그 길을 걸어야 됩니다. 여호와의 팔이 네게 나타났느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 길을 걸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 이 세상, 이 세상의 조건, 현실, 구조, 틀, 배경, 무대 속에 여러분을 넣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만이 본문을 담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가서 가만히 계십시오. 여러분에게 주어진 지위와 역할을 감수하십시오. 빌립보서 삼 장. 빌립보서 삼 장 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어떤 성취가 없습니다. 벽돌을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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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성취한 업적이 없습니다. 하루하루를 살라고 합니다. 난 뒤에 건 모른다. 난 오늘을 산다. 그게 무슨 말인가요? 오늘 내가 살아있으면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context 속에 본문을 담으려 하신다. 그렇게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내 삶이 돌아보아 무슨 가치가 있는가? 어디까지 왔는가? 그런 건 난 모른다. 하나님이 나보고 하루 살라고 했다. 그 하루는 어떤 하루죠? 여러분 평생에 겪으신 그 하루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하루고 벼락이 치는 하루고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고 자기의 존재감이 가장 거부당하는 날이기도 한 그 날 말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하여 본문을 담으시겠답니다. 그렇게 본인을 이해하고 하루를 이해하지 못하면 세상 사람들 같이 오직 보이는 것으로 의미와 존재를 확인할 수밖에 없다면 우리는 다만, 다만 종교라는 이름으로 떼쓰는 사람에 불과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 같이 잠자지 말고 깨어 있어라. 술 취하고 방탕하지 마라가 나옵니다. 이 본문을 좀 더 확대한 것이 에베소서 오 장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어둠이란 뭐예요? 갈 바를 알 수 없다 이거죠. 빛이란 뭐예요? 보인다는 거죠. 보인다는 거죠. 뭐가 보여요? 여러분 인생이 존재가 뭔지 보이는 거죠. 뭘 할 수 있다고요? 세상의 도전과 시험 앞에서 텍스트를 담아낼 수 있다고요. Context 경쟁을 하지 않는다고요. 지위를 가져야 하고 권력을 가져야 하고 능력을 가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일하신다를 아는 자의 인내와 성실과 겸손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자의 믿음이 빚어내는 깊이가 있을 것입니다. 매일 시험을 받죠. 넌 뭐냐? 왜 그렇게 사냐? 매일 현실이 우리를 와서 도전할 것입니다. 네가 열심히 예수 믿어서 얻은 게 뭐냐고, 사람들이 너를 알아주냐고 계속 시험하고 도전할 것입니다. 무슨 효과가 있냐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보상을 받지 못하고 죽었다. 그렇게 증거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억울하면 나갔다 나중에 오십시오. 예수를 믿는 것을 스스로가 납득하여 그 인생을 살 자신이 없거든. 그러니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늘어놓는 그 기도 말고, context를 완화시켜 달라는 기도 말고, 내가 텍스트를 담아내는 존재라는 그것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십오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삶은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무언가 하시는 겁니다. 아직 안 보이죠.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어리석은 자란 뭐예요? 자기 역할 모르는 거죠. 자기 역할 모르는. 이주일 씨는 예전에 유명했던 코미디언입니다. 그 못생겨서 써주질 않아서 유랑극단 쫓아다니고 어떻게든지 연예계에 데, 데뷔를 하고 싶었는데, 하춘화 씨 공연하던 그 공연장에 불이 났을 때 하춘화 씨 구원, 그러니까 업고 나온 덕으로 하춘화 씨가 밀어줘서 이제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간단한 단역을 맡게 됐죠. 어떤 환자가 죽게 됐는데 이제 의사 가운을 입고 들어가서 눈을 까뒤집어보고 운명하셨습니다. 이건 이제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대사를 외우는 겁니다. 운명하셨습니다. 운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되어 자기 순서 되어서 나가서 자기 눈까지 뒤집고 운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하루아침에 스타가 됐죠. 왜 자기 눈은 깠을까요? 연습을 했으니까. 환자가 어디서 연습을 혼자 했으니까 자기 눈을 깠죠, 계속. 그래 나가서도 그랬죠. 그리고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이주일 씨가 그 시대에 우리에게 줬던 위로는 꽤 대단했습니다. 그가 그런 조건 속에서 스스로 웃을 수 있는, 웃을 수 있는 실력이 있다는 사실에 많이 위로를 받았습니다. 못생겨서 당하고 아무 연고도 없고 낙이 없다가 그렇게 대중에게 알려지고 유명해졌는데, 그 유명한 걸로 잘못하지 않고 본인의 못난 것을 이렇게 함께 은혜로 나눴던 흔치 않은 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보이는 것으로 보상을 받거나 확인하도록 보냄을 받지 않았다는 걸 아는 것은 얼마나 어려울까요? 얼마나 어려울까요? 그러나 만일 그것이 어렵고 <clears throat> 그것을 뚫어낼, 그것을 극복할, 예수 믿는다는 말을 그것으로 이해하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거짓말이 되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서와 같이 십팔 절 유명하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라 무슨 얘기라고요? 생각 없이 넘어가지는 거죠. 세월을 떠내려 보내는 것입니다. 술 먹는 게 왜 방탕하냐? 술을 먹으면 깨어 있을 수 없습니다. 의식이, 책임이, 자기 역할이, 시간이 마구마구 지나가죠. 여러분의 인생을 마구마구 지내보내고 넋두리하고 분해하는 것으로 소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자금과 억울함을 그걸 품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은 가장 큰 지위를 가지고 책임을 져야 한다고 가지는 고뇌와 같습니다. 한 인간의 가치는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것이고, 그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것이 국가나 사회나 이상이라고 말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비교할 수 없이 큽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인격자시고, 우리가 하나님 없이 갖다 붙이는 가장 위대한 사람들이 붙였던 어떤 덕목들과 이상들도 애국이나 인류애나 무슨 희생이나 무슨 유익이나 이런 것들은 무인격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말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이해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다만 착하고 다만 순진하고 다만 겸손하고 보다 큰 하나님의 일하심을 담아내는 인격이 되는, 여러분이 당한 현실을 인격이 감수해내는, 울고 한숨 쉬며 그러나 도망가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하여 기적을 이루시는 그 인생을 스스로에게 확인하십시오. 그 기적을 이루십시오. 어떤 조건 어떤 시대에도, 시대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기적을 만나십시오.
성경에서만 보는 기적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게서 보는 기적을 여러분은 생애에서 주인공이 되시고 그, 그, 그 주인공이 되는 그 복을 누리십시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이 녹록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불평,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옵니다. 억울하기 짝이 없고 그리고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성육신이 그거였죠. 십자가가 그것이었습니다. 그건 수치스럽고 고통스럽고 그리고 죽어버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길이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은혜와 능력과 구원과 영광과 승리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 길 주께서 걸으사 오늘 우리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길을 뒤쫓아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사 하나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이 원망과 분노만 있는 우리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을 증거하는 귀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인생을 자랑하고 명예와 승리와 영광으로 살아내는 믿음의 큰 복들도 모두 이 심령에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